처음에 어둠 혜원은 병원 대기실 구석에 앉아 있었다. 차가운 플라스틱 의자가 그녀의 등을 찌르듯 불편하게 느껴졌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불빛들은 눈보라 속에서 흐릿하게 흩어지고 있었다. 임신 3개월. 그녀는 배 속에서 자라고 있는 작은 생명을 느끼며 동시에 그것을 두려워했다. 도대체 누구 아이일까? 이 질문은 지난 몇 달 동안 하루에도 수백 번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아버지 없는 세상에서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울 것인지, 더 나아가 자신이 정말 엄마가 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알 수 없었다. 내가 과연 해낼 수 있을까? 혜원은 스스로에게 묻다가 고개를 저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아직 답을 찾지 못했다. 혜원은 결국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고향인 전남 순천으로 돌아왔다. 도시의 소음과 북적거림 대신 자연의 숨결이 느껴지는 마을은 그녀에게 위안을 주었지만 동시에 상처를 드러내는 공간이기도 했다. 가족들 사이에서도 입 밖으로 말하지 못한 비밀은 그녀만의 짐이었다. 엄마, 저 잠깐 동네 한 바퀴 돌고 올게요. 조심해서 다녀와라. 배 조심하고. 어머니는 늘 그랬듯이 걱정스럽게 딸을 보냈다. 혜원은 집에서 멀지 않은 해변길을 따라 걸었다. 파도 소리와 바람이 그녀의 마음을 조금씩 달래주었다. 그녀는 발밑에 떨어진 조약돌 하나를 주워 올렸다. 이 돌도 이렇게 갈려서 둥그러졌을까? 나도 언젠가 그렇게 될 수 있을까? 그녀는 돌을 꼭 쥔 채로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무게를 지고 있는지 새삼 깨달았다. 해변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있던 혜원은 누군가 다가오는 발소리를 들었다. 고개를 들어보니 나이 지긋한 남자가 미소 지으며 물었다. 괜찮으세요? 혼자 이렇게 앉아 계신 거 보고 말 걸어도 될까 싶어서요. 남자는 강우라는 이름의 사진작가였다. 그는 혜원의 얼굴에서 깊은 슬픔을 읽었지만 묻지 않았다. 대신 그는 자신이 좋아하는 사진 이야기를 했고 혜원은 처음으로 웃음을 지었다. 강우는 그녀에게 카메라를 건넸다. 찍어볼래요? 당신이 보는 세상을. 혜원은 망설였지만 결국 카메라를 받아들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첫 번째 사진을 찍었다. 그리고 그 순간만큼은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졌다. 혜원은 카메라를 통해 세상을 보기 시작했다. 그녀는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기록하기 시작했다. 흔들리는 나뭇잎, 무심히 지나가는 고양이, 그리고 해질녘 하늘의 색깔을 하나하나 담았다. 모든 게 꼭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지금 이 순간을 기록하세요.
강우의 말은 그녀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혜원은 사진을 찍으면서 점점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이 찍은 사진들을 보며 생각했다. 내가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놓치고 있었구나. 카메라는 그녀에게 새로운 눈을 선물했다. 강우는 혜원의 삶에 작지만 확실한 변화를 가져왔다. 그는 그녀에게 예술의 치유력을 알려주었고 그녀는 강우에게 열린 마음을 선물했다. 어느 날 혜원은 강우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아버지 없는 아이, 그녀의 두려움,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까지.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강해요. 그저 자신을 믿어야 해요. 강우의 말은 간단했지만 혜원은 그 안에서 어떤 위안을 찾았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받았다. 혜원은 매일 아침 산책을 나갔다. 그녀는 강우가 가르쳐준 대로 카메라로 세상을 바라보았고 자연의 작은 변화들이 그녀의 마음을 어루만졌다. 새싹이 돋아나는 모습, 개울물이 흐르는 소리, 그리고 해가 뜨는 순간들. 그 모든 것이 그녀에게는 치유의 시간이었다. 이 모든 것은 내가 겪고 있는 고통보다 오래전부터 존재해왔어. 혜원은 자연의 순환을 통해 자신도 그렇게 성장할 수 있다는 희망을 느꼈다. 집에서 어머니는 혜원의 변화를 눈치챘다. 그녀가 더 이상 홀로 고민하지 않고 때로는 웃으며 카메라를 들고 돌아올 때면 어머니는 마음이 놓였다. 어느 날 저녁, 어머니는 혜원에게 말했다. 괜찮아. 내가 선택한 길이면 그게 무슨 길이든 엄마는 너를 사랑한다. 혜원은 어머니의 말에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혜원은 자신이 찍은 사진들을 모아 앨범을 만들기 시작했다. 그중 한 장의 사진은 특별히 그녀의 마음을 울렸다. 그것은 해변에서 본 작은 조약돌이었다. 돌에는 바람과 파도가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든 섬세한 무늬가 새겨져 있었다. 모든 상처는 결국 무언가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내는 걸까? 혜원은 그렇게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자신도 그럴 수 있을지 궁금해졌다. 혜원은 더 이상 피하거나 도망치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자신이 혼란스러웠던 이유를 인정하고 그것과 함께 살아갈 방법을 찾아야 했다. 강우와의 우정, 어머니의 따뜻함, 그리고 자연의 위로가 그녀에게 용기를 주었다. 난 이제 나 자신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어. 혜원은 그렇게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첫 번째 열장의 마지막 장면은 혜원이 또 다른 해 질 무렵 해변을 걷는 모습이다.
그녀는 배 속의 작은 생명을 느끼며 생각했다. 너는 내 삶의 가장 큰 도전이자 선물이 될 거야. 그녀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희망을 느꼈다. 그리고 그녀의 손에는 여전히 카메라가 있었다. 혜원이 고향으로 돌아온 후 느낀 변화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만약 여러분이 혜원의 자리에 있었다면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요? 이후 장들도 각 주제마다 요약 및 질문을 추가하여 독자의 몰입감과 참여를 유지하도록 작성하겠습니다. 혜원은 강우와의 대화에서 얻은 용기를 바탕으로 자신의 과거를 조금씩 들여다보기 시작했다. 그녀는 임신 전 서울에서 일했던 병원의 기억을 떠올리며 왜 자신이 그렇게 갑작스럽게 고향으로 돌아왔는지 생각했다. 그 때문인지 밤마다 꿈속에서 같은 장면이 반복되었다. 누군가가 그녀를 부르는 소리, 그리고 그녀가 아무리 소리를 지르고 발버둥쳐도 닿을 수 없는 어둠 속에서 헤매는 모습. 왜 도망쳤을까? 혜원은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녀는 자신에게 이렇게 다짐했다. 난 이 비밀을 마주해야 해. 그래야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 강우는 혜원에게 지역 문화센터에서 진행하는 사진과 글쓰기 치유 프로그램을 소개했다. 처음엔 망설였지만 혜원은 결국 참가하기로 했다. 프로그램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각자의 이야기를 공유했다. 한 여성은 이혼 후 새로운 삶을 찾아가는 과정을 이야기했고 또 다른 남성은 직장에서 받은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 글을 쓰고 있었다. 혜원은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가 어느 순간 눈물이 차올랐다. 그녀는 자신만 그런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안도감을 느꼈다. 하지만 동시에 더 큰 책임감이 몰려왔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어야 할 때가 되었다는 걸 알았다. 나도 내 이야기를 해야 해, 나만의 방식으로. 혜원은 프로그램 마지막 날 자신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털어놓았다. 아버지 없는 아이를 임신한 엮인 엄마로서의 두려움, 그리고 그녀가 아직까지 풀지 못한 과거의 비밀까지. 방 안의 모든 사람이 그녀를 따뜻하게 응원했다. 당신은 정말 용감해요. 한 참가자가 말했다. 그 찬사가 혜원의 마음을 데워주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받았다. 독자 참여 질문. 혜원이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을 때 당신이라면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만약 당신이 비슷한 상황에 처했다면 어떻게 용기를 냈을까요? 혜원은 어머니와 마주 앉아 오랜만에 깊은 대화를 나눴다. 그녀는 어머니에게 자신의 불안과 두려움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어머니는 잠시 침묵하다가 혜원이 태어나기 전 가족이 겪었던 어려움을 이야기했다. 내 아버지도 너처럼 어린 시절 많은 고통을 겪었단다. 그래서 내가 지금 겪는 감정이 얼마나 무거운지 내가 더 잘 알지. 어머니의 말은 혜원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공했다. 그녀는 자신뿐만 아니라 어머니와 아버지의 삶도 이해하게 되었다. 엄마도 나처럼 고통받았구나. 혜원은 이제 자신이 단순히 피해자가 아니라 가족의 역사 속 일부임을 깨달았다. 강우는 자신의 사진전을 열었다. 그는 혜원에게 초대장을 건네며 함께 가자고 했다. 전시회에서는 자연과 인간의 연결을 주제로 한 작품들이 전시되었고 그중 하나는 혜원이 찍은 조약돌 사진이었다. 너의 시선이야말로 진짜 아름다움을 담아낼 수 있어. 강우는 혜원에게 말했다. 혜원은 그 순간 자신이 단순히 아이를 낳는 엄마가 아니라 어떤 존재로 성장할 수 있을지 상상하게 되었다. 독자 참여 질문. 강우의 전시회에서 본 혜원의 조약돌 사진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나요? 예술이 당신의 삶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공유해주세요. 혜원은 점점 마을 사람들과 더 많이 교류하게 되었다. 그녀는 사진을 찍으며 사람들의 일상을 기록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즐거웠다. 특히 동네 어르신들과의 만남은 그녀에게 큰 위로를 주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다. 모든 것은 시간이 해결해줘. 내가 서두르지 않아도 돼. 혜원은 그 말을 마음 깊이 새겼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을 재촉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혜원은 어느 날 마을 공원에서 낯선 남자를 만났다. 그는 사진을 찍고 있는 혜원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 그의 이름은 민호였다. 그는 혜원의 사진에 대해 칭찬하며 자신도 예술에 관심이 많다고 말했다. 민호는 혜원에게 묘한 호기심을 자극했다. 그는 혜원의 과거 이야기를 묻지도 않았고 그저 현재의 그녀를 존중해 주었다. 혜원은 그와의 대화가 편안했다. 혹시 내가 도와줄 일이 있다면 말해요. 민호의 말은 혜원에게 따뜻한 위로로 다가왔다. 혜원은 매일 저녁 일기를 쓰기 시작했다. 그녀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적었고 종종 미래의 아이에게 보내는 편지도 썼다. 엄마는 너를 사랑해. 하지만 엄마도 여전히 배우고 있는 중이야. 우리가 함께 성장할 수 있으면 좋겠어. 혜원은 이 편지를 통해 자신과 아이 모두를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
독자 참여 질문. 혜원이 아이에게 쓴 편지를 읽으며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꼈나요? 당신이 스스로에게 쓴다면 어떤 내용을 담고 싶으신가요? 겨울이 끝나갈 무렵 혜원은 봄의 첫 꽃이 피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다. 그녀는 자연의 순환을 보며 자신의 삶도 그렇게 변해갈 수 있다는 희망을 느꼈다. 모든 것은 다시 시작할 수 있어. 혜원은 그렇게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민호는 혜원과 점점 더 가까워졌다. 그는 혜원에게 미술 전시회와 음악회에 함께 가자고 했고 그녀는 그의 제안을 거절하지 않았다. 민호는 혜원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었고 그녀는 그와의 시간을 통해 자신의 삶이 조금씩 확장되는 것을 느꼈다. 이 사람은 나에게 어떤 의미일까? 혜원은 민호를 생각하며 가슴 벅찬 감정을 느꼈다. 혜원은 이제 자신이 앞으로 어떤 엄마가 될 것인지 구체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매달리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아이에게 행복한 삶을 선물할 방법을 찾기로 했다. 난 너를 위해 최선을 다할 거야. 혜원은 그렇게 스스로에게 다짐하며 자신의 삶을 새롭게 정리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강우와 민호처럼 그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했다. 독자 참여 질문. 혜원이 최선을 다하겠다는 결심을 했을 때 당신이라면 어떤 행동으로 이를 실천했을까요? 당신이 누군가를 위해 최선을 다한 경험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강우는 자신의 다음 여정을 위해 마을을 떠나기로 했다. 그는 혜원에게 마지막으로 조언을 남겼다. 모든 사람은 자기만의 길을 찾아가. 내가 어디로 가든 이미 충분히 멋진 여정을 걷고 있어. 혜원은 강우의 말에 감사하며 그에게 작별 인사를 했다. 그녀는 강우가 없더라도 자신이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다는 확신을 느꼈다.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게 멀리 왔어요. 혜원은 강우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지만 그것은 슬픔보다는 감사의 눈물이었다. 혜원은 마을 축제에 참여해 자신의 사진들을 전시했다. 사람들은 그녀의 작품에 감탄하며 그녀의 시선이 얼마나 따뜻한지 칭찬했다. 혜원은 그 순간 자신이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혜원 씨 덕분에 우리는 더 많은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됐어요. 한 주민의 말에 혜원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이제 자신이 이곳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가 되었는지 실감했다.
독자 참여 질문. 혜원의 사진전을 본다면 어떤 작품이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나요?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사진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민호는 혜원에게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았다. 그는 한때 가족과의 갈등으로 인해 방황했지만 예술을 통해 다시 삶의 의미를 찾았다고 말했다. 혜원은 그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도 그와 비슷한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너는 이미 내 삶의 중요한 부분이야. 민호의 말은 혜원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동시에 그녀는 자신이 아직 아이와의 관계 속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느꼈다. 난 아직 준비가 덜 됐어. 혜원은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말했다. 혜원은 이제 더 이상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과거를 인정하고 그것을 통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뱃속의 아이에게 말했다. 우리는 함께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갈 거야. 그녀는 이제 자신이 단순히 어머니가 아니라 새로운 삶을 창조하는 예술가임을 깨달았다. 혜원은 이제 마을 사람들에게 익숙한 존재가 되었다. 그녀의 사진 앨범은 점점 두꺼워졌고 그녀가 찍은 사진들은 마을 곳곳에서 전시되었다. 특히 해변에서 찍은 조약돌 사진은 주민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혜원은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사실에 기쁨을 느꼈다. 당신 덕분에 우리 마을이 더 따뜻해진 것 같아요. 한 어르신의 말에 혜원은 미소 지으며 고마움을 표했다. 독자 참여 질문. 혜원이 마을 사람들에게 가져온 변화 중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무엇인가요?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준 적이 있다면 공유해 주세요. 민호는 혜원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녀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 그는 혜원에게 자신의 예술 작업실을 보여주었고 그녀는 그곳에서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며 새로운 영감을 얻었다. 민호는 혜원에게 이렇게 말했다. 너는 이미 내 삶의 중요한 부분이야. 그 말은 혜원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그녀는 자신이 아직 아이와의 관계 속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느꼈다. 난 아직 준비가 덜 됐어. 혜원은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말했다. 어느 날 혜원은 어머니로부터 오래된 편지를 발견했다. 그것은 혜원이 태어나기 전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썼던 편지였다. 내용은 가족의 어려움과 사랑에 대한 것이었다. 혜원은 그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다. 엄마도 나처럼 두려웠구나. 그녀는 이제 비로소 어머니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었다. 독자 참여 질문. 혜원이 어머니의 편지를 읽으며 느낀 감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에게 사랑과 위로를 전해준 가족의 이야기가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혜원은 어느 날 밤 뱃속에서 아이가 처음으로 움직이는 것을 느꼈다. 그 작은 발버둥은 그녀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그녀는 아이에게 속삭였다. 내가 나에게 얼마나 큰 선물인지 알겠어. 혜원은 이제 아이를 단순히 책임져야 할 존재가 아니라 자신을 성장시키는 존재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강우는 멀리서 혜원에게 편지를 보냈다. 그는 여전히 그녀를 응원하며 자신의 여행 중 찍은 사진들을 공유했다. 편지의 마지막 문장은 혜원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너는 이미 충분히 멋진 엄마야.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될 거야. 혜원은 강우의 말에 감동받으며 자신이 정말로 그렇게 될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물었다. 독자 참여 질문. 강우의 편지를 읽으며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꼈나요? 당신에게 큰 용기를 준 사람이 있다면 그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혜원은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당당하게 알리기로 했다. 처음에는 걱정했지만 사람들은 그녀를 따뜻하게 포용했다. 한 주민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 모두 너를 도울 준비가 되어 있어. 혜원은 그 말에 감동받았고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에 안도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강해질 수 있었어요. 독자 참여 질문. 혜원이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공개했을 때 당신이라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받은 지지와 응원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인가요? 혜원은 자신이 참가했던 예술치유 프로그램에 자원봉사자로 참여하기로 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 그녀는 참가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모든 상처는 결국 무언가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혜원은 자신의 말이 참가자들에게 위로가 되기를 바랐다. 한 참가자는 혜원에게 이렇게 말했다. 혜원 씨 덕분에 저도 다시 시작할 용기를 얻었어요. 혜원은 그 말에 큰 감동을 받았다. 민호는 혜원에게 자신이 마을에 정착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 그는 혜원과 아이, 그리고 이곳에서의 새로운 삶이 자신에게 큰 의미를 준다고 말했다. 혜원은 그의 진심에 감동하며 자신도 그에게 같은 마음이라는 것을 인정했다. 우린 서로를 위해 여기 있는 거야. 혜원은 그렇게 민호와 함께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다. 독자 참여 질문. 혜원과 민호의 관계가 발전하는 모습을 보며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꼈나요? 당신에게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혜원은 매일 아침 숲길을 걸으며 자연의 변화를 관찰했다. 그녀는 새싹이 자라고 열매가 맺히는 모습을 보며 자신의 삶도 그렇게 순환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모든 것은 때가 되면 피어나. 혜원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며 희망을 키워갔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삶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괜찮다는 것을 받아들였다. 혜원은 어머니와 또 한 번 깊은 대화를 나눴다. 이번엔 어머니가 혜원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가 아빠를 만나지 않았더라도 내가 지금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혜원은 어머니의 말에서 위안을 받으며 자신이 선택한 길이 올바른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다. 엄마, 고마워요. 혜원은 어머니를 꼭 끌어안았다. 혜원은 자신의 사진 앨범을 다시 들여다보며 생각했다. 그녀가 찍은 모든 사진에는 그녀의 마음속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랑스러워했다. 내가 찍은 모든 사진은 내가 살아온 흔적들이야. 혜원은 그렇게 스스로를 인정하기 시작했다. 혜원은 뱃속의 아이에게 매일 저녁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녀는 자신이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고 어떤 꿈을 꾸는지 솔직하게 말했다. 난 내가 어떤 모습으로 태어나도 너를 사랑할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다. 혜원은 이제 아이가 자신에게 얼마나 큰 선물인지 알게 되었다. 민호는 혜원에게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했다. 그는 혜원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다고 말했다. 혜원은 그의 고백에 감동하며 자신도 그에게 같은 마음이라는 것을 인정했다. 우린 서로를 위해 여기 있는 거야. 혜원은 그렇게 민호와 함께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다. 독자 참여 질문. 민호의 고백을 듣고 혜원이 느낀 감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이 누군가에게 마음을 표현했다면 그때의 순간을 공유해주세요. 혜원은 마을 축제에서 자신의 사진전을 열었다. 그녀의 작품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혜원은 자신이 마을의 일원으로서 자리 잡았다는 것을 실감했다. 혜원 씨 덕분에 우리는 더 많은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됐어요. 한 주민의 칭찬에 혜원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혜원은 이제 더 이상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이 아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민호와 함께 마을에서 작은 예술 공간을 만들 계획을 세웠다. 우리가 함께 만드는 세상은 분명히 아름다울 거야. 혜원은 그렇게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혜원은 마침내 아이를 세상에 맞이할 시간이 다가왔다. 병원으로 가는 길, 그녀는 민호와 어머니의 손을 꽉 잡았다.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큰 희망과 기대감이 그녀를 감싸고 있었다. 내가 나에게 온 걸 환영해. 그녀는 뱃속의 아이에게 속삭이며 눈물을 흘렸다. 몇 시간 후 작은 울음소리가 병실을 채웠다. 혜원은 자신의 품에 안긴 따뜻한 생명을 바라보며 말했다. 안녕, 내 아기야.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독자 참여 질문. 혜원이 아이를 처음 만난 순간을 상상해본다면 어떤 감정을 느꼈을 것 같나요? 당신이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무엇인가요? 혜원은 아이에게 하랑이라는 이름을 지었다. 하늘과 바람을 뜻하는 이름으로 자유롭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다. 민호는 혜원에게 이렇게 말했다. 하랑이는 정말 멋진 엄마를 만났구나. 혜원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이제 이 작은 존재가 자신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기대에 찬 마음으로 바라보았다. 혜원이 병원에서 돌아온 날, 마을 사람들은 차례로 그녀를 찾아와 축하 인사를 건넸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다. 하랑이는 우리 모두의 축복이야. 혜원은 그들의 따뜻함에 감동하며 자신이 이곳에서 얼마나 소중한 존재가 되었는지 깨달았다. 그녀는 이제 마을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더욱 크게 느꼈다. 강우는 멀리서 다시 한번 혜원을 찾아왔다. 그는 하랑이를 보며 감탄했고 혜원에게 이렇게 말했다. 너는 이미 완벽한 엄마야. 내가 걱정했던 모든 것들이 결국 너를 여기까지 데려왔어. 혜원은 강우의 말에 감사하며 그에게 작별 인사를 했다. 당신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혜원은 그렇게 강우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민호는 혜원에게 공식적으로 하랑이의 아버지 역할을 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는 혜원과 하랑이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했다. 혜원은 그의 진심에 감동하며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기로 결심했다. 우리는 서로를 위한 가족이 될 거야. 혜원은 그렇게 민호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약속했다. 혜원과 민호는 마을에서 작은 예술 공간을 열었다. 그곳에서는 사진 전시회, 글쓰기 워크숍, 그리고 다양한 치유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다. 혜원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모든 상처는 결국 무언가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녀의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었다. 하랑이는 그녀의 품에서 조용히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다. 혜원은 매일 아침 하랑이와 함께 산책을 나갔다. 그녀는 하랑이에게 자연의 변화를 보여주며 이렇게 말했다. 모든 것은 때가 되면 피어나. 우리는 그 과정을 존중하고 사랑해야 해. 혜원은 이제 자신의 삶도 그렇게 순환한다는 것을 깊이 이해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서두르지 않기로 결심했다. 혜원은 어머니와 마지막으로 깊은 대화를 나눴다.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다. 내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내가 살아온 모든 것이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 혜원은 어머니의 말에 눈물을 흘리며 그녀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다. 엄마, 저도 이제 알 것 같아요. 혜원은 그렇게 어머니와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겼다. 혜원은 어느 저녁 해변을 걸으며 하랑이를 안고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별이 반짝이는 모습을 보며 그녀는 생각했다. 모든 별들은 서로 다른 곳에서 왔지만 결국 같은 밤하늘을 만들어내잖아. 그녀는 자신의 삶도 그렇게 조각난 순간들이 모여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깨달았다. 혜원은 이제 더 이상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이 선택한 길과 만나게 된 사람들, 그리고 하랑이와 민호와 함께하는 삶이 자신에게 주어진 최고의 선물임을 알았다. 우리는 함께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갈 거야. 혜원은 그렇게 스스로에게 다짐하며 앞으로의 여정을 기대에 찬 눈으로 바라보았다. 혜원의 결말을 보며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꼈나요? 당신의 삶에서 가장 희망적인 순간은 언제였나요?